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시 라이노 기초 강좌로 찾아왔는데 뭘 만들면 도움이 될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선풍기를 만든다기보다는 사실 선풍기에서 다른 부분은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을 거예요. 그냥 다 동그랗게 하고 원기둥 잘라 붙이고 하면 되는데, 선풍기 날개가 조금 애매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풍기 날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제가 구해온 이미지는 요즘 모던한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날개가 거의 일자예요. 휘지도 않고. 이렇게 옛날 것처럼 생긴 선풍기가 있죠. 요 옛날 선풍기가 옆모습은 없는데 사실 이 날개가 여기랑 여기랑 축이 달라요. 얘가 뒤틀려 있습니다. 살짝 뒤로 밀려나면서 한 바퀴, 한 바퀴가 아니라 한 몇 도 정도 꺾여 있는데, 이걸 어떻게 만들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 밑에 보면 연습 숙제한 게 있는데, 숙제를 한 거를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만들어 봤는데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건 없어요. 그래도 굳이 꼽자면은 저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겠죠. 이러한 형태, 요렇게 싹 돌아가면서 꺾인 이런 S자 모양의 modeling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뭔가 제가 modeling을 하는 걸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진짜 뭐 설계를 제대로 해서 뭐 이걸 양산하겠다 그런 modeling과는 거리가 멀어요. 약간 디자이너들이 이제 대충 컨셉 디자인 또는 간단한 PT용 뭐 그렇게 보여주는 용도고, 뽑아봤자 뭐 3D 프린터 치수가 크게 관계없는 modeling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그럴 게 저도 만들려고 하면은 제대로 만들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저만큼이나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진짜 뭐 설계하실 분들은 제 영상 보면 안 되고 제대로 딴 걸 배우셔야 돼요. 그럼 어쨌든 한번 초벌 modeling을 해볼 건데, 날개의 외곽선을 먼저 따야 돼요. 제가 오늘 해볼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를 해봤는데 뭐 괜히 이상한 거 알려드려봤자 시간 낭비잖아요, 여러분들께도. 그러니까 제가 딱 뭘로 했는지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대충 이렇게 선을 두 개 그어주세요. 여기 요 control curve point를 이용해서 선을 그려주시고, 제가 아마 몇 차수가 몇 개 점개수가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맞춰주실 분들은 맞춰주시는 게 더 정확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요 끝라인 요거를 맞춰야 되는데 요거를 그냥 F10 눌러서 편집점 끌어다 붙이면 칼처럼 떨어지겠죠. 이러면은 선풍기 날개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요렇게 오른쪽 클릭을 눌러보시면은 여기 매치 커브라는 게 있습니다. 매치 커브 누르면은 pick near end 누르라고 하죠. 근처에 있는 끝부분을 누르라는 건데 얘랑 얘를 매치 커브 하겠다. 그럼 이런 옵션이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가지 옵션을 바꿀 때마다 형태가 달라져요. 노란색이 제 원본 선이고 저기 있는 검정색이 이제 바뀔 선들인데 average curve를 꺼보시고 뭐 여러가지 옵션을 해보셔서 가장 근사한 값이 나오는 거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조인은 딱히 눌러드릴 필요는 없지만 이걸 눌러버리면은 이 두 개 선이 평균값을 구해지면서 합쳐져 버려요. 그러니까 지금은 누르지 않겠습니다. 이게 과연 근사한 커브라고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일단 요 정도 tangency로, tangency가 이제 수학에서 나오는 그 곡률값을 뜻하죠. tangency로 놓고 OK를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F10 해서 여기서 살짝 모양을 바꿔줍니다. 사실 여기서 다시 바꾸면은 의미는 없기는 해요. 저게 한 방에 맞추는 게 아니라 tangency 값을 이제는 잃은 게 되는데 어쨌든 우리의 목적은 비슷한 거라도 만들어 보자 이기 때문에 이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F10을 눌러서 Move Enter. 한번 실행했던 명령어는 다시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다시 실행이 되죠. 그러니까 뭐 사실 오른쪽 클릭, 클릭, 오른쪽 클릭, 클릭을 반복하셔서 모양을 따라 만들어주세요. 선풍기 날개는 꼭 저랑 똑같은 거 하실 필요 없고 만들고 싶은 선풍기 날개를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생긴 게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얼추 맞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했던 거는 하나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면은 하나는 제가 좋아하는 network surface로 했었어요. Network surface로 했는데 굉장히 구립니다. 면이 그게 요 밑에 있는 요 면인데 되게 구려요. 어쨌든 얘가 두께는 좀 오동통통하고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사실 플라스틱 사출 날개는 그런 큰 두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판뜨기 같은 걸 만들었는데 요렇게 통통한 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network surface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여기다가 선 하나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 선 하나를 추가하실 때 이렇게 선 끊어지는 거, 이제 이 그림은 끌게요. 끊어지는 부분에 맞춰서 선을 시작해 주셔야지 나중에 완성된 그 surface 면이 여기가 마무리가 돼요.
여기가 마무리가 안 될 경우에는 끝이 여기쯤에서 잘린 형태로 network surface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버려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 추가를 해주셔서 이 점이 아니네요. 요거 꼬임점을 찍어주셔서 이게 차수 때문에 그런가 봐요. 3차수였는데 이상하네. 아, 저거구나, 저거. 요거네요, 요거. 요 선을 추가해 주셔서 조금 더 디테일을 잡아주시고, 얘네들은 두께가 있어야지 오동통통한 날개를 뽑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높이도 여기서 봐주시면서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분명 처음에 시간 낭비일 거라고 안 한다 그랬는데 갑자기 하는 이유는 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아까 오동통통한 날개인데 요게 싫으신 분들은 지금 앞으로 넘어가셔서 판때기 만들 때부터 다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두고 mirror, MI 엔터는 미러예요. 단축키. 하기 전에 얘를 좀 띄워줄게요. 두께가 있는 것처럼 해주고 다시 MI 엔터 이렇게 해주시고, 그 control point가 아니라 여기 Curve from Cross Section Profile, 이거는 network surface 할 때는 꼭 필요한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다뤘던 거라서 이번에는 딱히 설명을 해드리지 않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선을 그려주면은 얘는 끝났습니다. Network surface 좀 이런 오동통통한 면이 나오죠. 썩 이쁘지가 않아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쁘긴 한데, 이쁜 게 아니라 멀쩡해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괜찮은 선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면을 재구성해 주셔서 살짝 보기 편한 상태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이러면은 날이 죽어, 나는 이 날을 살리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끝까지 선을 유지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아마 요 선들 조금 움직여줘야 여기가 찌그러진 게 펴질 거예요. 얘를 좀 당겨 주시든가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 뚜껑을 막아주시고, 얘를 이제 비틀어야 되는데 비트는 거를 제가 이 선들을 하나하나 rotate를 활용해서 돌려봤어요. 이렇게 돌려서 네트워크를 해봤는데 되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어가지고 찾아내는 방법이 예전에 한번 했었어요. 얘도 여기는 Cage Edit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Bounding Box 눌러주시고 여기서 그냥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숫자가 나오죠. X counter, Y counter, Z counter, X degree, Y degree, Z degree. 이거는 차수를 말하고 요거는 편집점 수를 말해요. 어쨌든 이대로 엔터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엔터 계속 누르시면 이렇게 선, 요 4개 4개 나왔던 게 아까 요거 4개, X, Y, Z가 4개 4개, 4개 4개로 이루어진 bounding box를 만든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할 거냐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돌릴 거예요. Rotate 누르고 0, 엔터 돌려주시고, 아, 지금 제가 그거 해놨어요. 방금 전에 rotate에다가 카피를 눌러놨습니다. 카피를 꺼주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rotate 0 엔터 copy no 찍어서 살짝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끝에 것만 잡아서 또 0 엔터 살짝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ESC 누르시면 편집점이 꺼지고 요거 delete 누르면은 없어집니다. Render view로 보면은 요런 선풍기 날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처음에 아까 제가 꼬였던데 요 편집점들 가지고서 얘는 3개 좀 잘 굴리고 얘도 좀 편집점들 굴려가지고 펴주시면은 나중에 좀 깔끔하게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요렇게 생긴 선풍기 날개, 그리고 다음 선풍기 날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로프트를 눌러주세요. 엔터. 네, 면이 완성됐습니다. 자, bounding box를 눌러주세요. 엔터, 엔터, 엔터. 얘를 돌려주세요. 다음에 컨트롤에서 빼주시고 엔터 돌려주세요. 끝났습니다. 이거 그냥 offset 하셔도 되는데 offset 했을 때 면이 터질 수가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면은 아니기 때문에 터질 수도 있는데, 얘도 여기가 조금 불안하긴 해요. 불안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은 굉장히 빠르게 선풍기 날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얘는 없애버리고 얘를 이제 돌리는 거죠. 4개, 0 엔터, 4, 4 돼 있고 360도로 돌리겠다. 엔터, 엔터. 이게 가끔 이래. 이게 축이 어딘가에 분명 있을 텐데 top view에서 이번에 제대로 됐어요. 아까는 왜 세로로 돌렸나 몰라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굉장히 쉽게 선풍기 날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Trim 눌러서 없애버리고 뿅뿅뿅뿅 찌꺼기 면들은 지워주시고 여기다가 선풍기 가운데 날개 부분 extrude 해주시면 되겠죠. Both side B 엔터 뿅뿅.
이러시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network surface를 막 오지게 이리저리 굴리면서 아유 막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막 편집장 추가하시고요, 막 이렇게 말을 했지만 실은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치수가 없어요. 치수가 없다는 거는 뭐 아이 치수 있잖아요, 뭐 얼마 재보면 있겠죠. 있겠는데 그 치수가 그 어디 가서 만들어 달라 그러면 아저씨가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가지고 가서 만들어 달라 그러면 안 되고, 이런 거는 3D 프린팅이나 뭐 치수가 필요 없이 그냥 RC도 아니 그 성형, RP 성형이라고 하죠. 빠르게 목업을 뜨는 집에서 그냥 할 수 있는 정도나 그렇게 하는 거지, 이거 제품으로 생산하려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선풍기 날개 만드는 법 알려드렸으니까 다들 선풍기 날개를 잘 갖다 붙여서 선풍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씨도 더우신데 너무 에어컨 많이 쓰느라 감기 조심하시고요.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건강 유의하시면서 공부 열심히 해 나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요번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